오늘 만세맨은 강원대학교 경영대학교 서울분원 그 시산제에 <laughs> 왔는데
그거 벌리려 그러면은
돈만 들어가면 돼.
우리 송 회장님께서 <laughs> 소머리를 갖고 오셨습니다.
파이프로 해가지고 저 뒤에다가 저걸 세워야 돼.
이렇게 나오면 될까, 이렇게?
회장님, 회장님 이 머리는 시가 얼마 정도 합니까?
아니야, 저 뒤에다 세워야 된다.
이거 한 이십오만 원.
이 <laughs> 소매가입니까? 도매가입니까?
소매값.
<laughs> 대박입니다. 아주.
이십만 원 갑니다.
이야, 이게 소머리 이걸 내면 몇 인분 정도 나와요, 회장님?
요거를 한 백 명이 먹어요.
<laughs> 야, 대박이다, 진짜. 오늘 시산제 잘하시고 안전산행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아, 시산제 다니면서 이게 소머리는 처음 봤습니다, 오늘. 선서! 선서! 강원대학교 경영대학원 서울분원 등산 산악인은 하나, 대한민국 대자연에 동화되어야 한다.
한다.
하나, 자신의 신체 조건에 맞게 산악 고지를 목표를 정한다.
한다.
하나, 산과 자연을 훼손하지 않는다.
않는다.
하나, 아무런 속임도 꾸밈도 없이 자연을 사랑하고 강원대 서울분원 등산 동호회 발전을 위해 꼭 참석한다.
참석한다.
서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팔 일 강원대학교 경영대학원 서울분원 등산 동호회 산악대장 정정중.
바로
선서하신 분들은 어, 약조로 알고 오늘부터 등산이 모든 것을 참석하는 걸로 간주하겠습니다. 하실 수 있으시죠? 네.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만세맨을 하고 있는데 어, 어쨌든 오늘 바쁜 와중에 여기 참석해 주신 우리 모든 분들이 대한민국 애국자고 승리자고 영웅이십니다. 우리 각자 각자 영웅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강원대학교 산악회 올해 무사히 하기 위해서 제가 이름 한번 부르면 다시 한번 삼 초간 뜨거운 박수하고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실 수 있으시죠? 네. 자, 이름 부르겠습니다. 송한영! 마지막으로 무사기운을 만세맨이 한번 기운 놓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만세! 만세! 사랑하는 강원대학교 만세! 만세! 존경하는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끌어 나가시는 여기 여기 계신 분 만만세! 만세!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상단 중앙에 나오면 등산회장님 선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요. 최대한 빨리 행사 끝내니까 좀 조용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전한 산행을 위하여 강대 산악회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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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